누구세요? 설마? 나왔어, 록시. 여기 왔다구. 아, 그쪽 상황은 어때? 잘 돌아오고 있지, 물론. <laughs> 지운 것 봐. 넌 오늘 하루 괜찮았어? 서류들은 가져온 거야? 응, 서류 잘 챙겨왔지. 롭도 데려왔어. 뭐? 그 녀석 꼴도 보기 싫은데. 임마, 다 들린다. 롭, 안녕. 그려. 어쨌든 얼른 나와서 서류 작업할래? 무슨 신의 계시처럼. 우린 여기서 일하고 있잖아. 서류 관련 일은 대신해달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런데 닐 물어볼 게 있는데. 기계 말인데 내가 뭘 지금 난다. 서류 준비해둬. 잠깐, 뭐라고? 너도 규정을 알잖아, 에바. 콜린 씨는 지금 우리 환자분이야. 우리 중 누군가 서류를 확인해야 해. 그래. 그런데 전에도 다른 사람들이 도와줬었잖아. 그리고 본부에서도 신경 쓰지 않았고. 그래도 우리는 신경 써야 하지 않을까 해봐. 우리라도 신경 써야 될 것 같아. 너 진짜 뭐 기계 무슨 짓 한 거야? 솔직히 말해. 네가 언제 규정을 지켰다고. 아무튼 내가 갔다 올 동안 마지막 기억 링크를 찾아줘. 알겠지? 금방 돌아올게. 그리고 다음 기억으로 이동하기 전에 날 불러줘. 놓치고 싶지 않으니까 말이야. 저기 수상해. 아무리 봐도 수상해. 기계 무슨 짓을 한 거야? 제2장. 더 이상 떠나지 않아도 괜찮아. 누구한테 하는 말이야? 슥싹 슥싹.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이해했다면? 유지보수 부서가 하나같이 멍청이라 기계를 네가 직접 다 분해했다는 거야? 이봐, 가장 손쉬운 방법이었다고. 회사 업무 절차에 따랐으면 절대 제때 정비가 안 됐을 거야. 이 서류 작업처럼 말이지. 세상에, 방금 깨달았는데 너 말하면서 쓰고 있구나? 대단하다. 나 때문에 실수 안 했으면 좋겠는데 진짜 미안해. 있잖아, 가끔은 나조차도 네가 비꼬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어. 심각한 거야. 해서 말인데 널 보니까 이번 환자의 기억 중 누군가가 생각난다. 페이? 그 여자도 괴짜 인내다. 오만대를 쑤시고 다니거든. 그래? 만났으면 내 맘에 쏙 들었겠다. 그러게 말이야. 그 여자한테 할 일을 생각하니 좀 찝찝해지는걸. 여하튼 휘릭 서류 작업이 모두 끝났습니다. 나도 서류 읽게 해줘. 무슨 서류야? 록스, 서류들 가져와 줘서 고마워. 이제 콜린 씨 확인하러 가야겠어. 아, 그런 식으로 얼렁뚱땅 도망가려고? 네가 에바랑 롭은 속였어도 동료 기술자인 나를 속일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뭘 해놓은 거야? 아까 빠르게 점검해봤는데 말이야. 아무래도 안정화 장치만 제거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 쓰고 있는 기계, 심지어 공식적인 지그문트 장비도 아니지? 그치? 뭔 짓을 한 거야? 왜냐면 네 사물에 등록된 기계가 있는 걸 봐버렸으니까. 무슨 꿍꿍인지 모르겠지만 알아내고 말 거야. 앗! 롭, 상황은 어때? 괜찮아. 지금 막 의사랑 이야기 나누고 온 참. 뭐냐 이 살벌한 분위기는? 아, 롭 또 야단 떠는 것 좀 봐. 아니, 난 확실히 냉정한 것 같은데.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야? 물 흐르듯 돌아가지요. 닐이 지금 막 콜린 씨 확인하러 갈 참이었거든. 그래, 난 콜린 씨를 확인하러 가야겠어. 하하, 뭘 한 거야? 이봐, 아까 말인데. 그건 됐어. 환자는 어떻게 되어가고 있어? 아주 잘 되고 있지. 시간선 전체 기억을 거의 다 풀어놨다고. 이제 신호만 보내면 짠! 하고 임무 완료인 거지. 일이 잘 풀려가고 있는 듯 하군. 당연한 소리를. 근데 이봐, 아까 일어난 일에 대해 해명을 해야 할 것 같아. 내가 널 꼴 보기도 싫다고 했을 때 네가 안 듣고 있었다고 생각해서 말한 것뿐이야. 응, 그래. 어서 가. 닐, 너 코트 무지 반짝거린다. 혹시 드라이 맡겼어? 어떻게 그렇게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분위기를 바꿀 수 있냐? 아, 미안. 그러니까 네 기계 말인데. 응, 드라이 맡기는 것만큼 좋은 게 없지. 아, 진짜 얘 기계에다 무슨 짓 한 거야? 아무리 봐도 수상적인데. 아하, 거참. 여전히 있구만 사진들은. 너무 좋은 사진들. 하하, 흠. 일평생의 기억을 둘러봤는데 그런데도 이런 좋은 기억은 거의 못 봤어. 사진 앨범. 그러게. 콜린 씨 보러 가야지 참. 다른 데 먼저 보려고 하네. 콜린 씨, 괜찮아요? 환자를 놔둬주세요. 어라, 어머님은 어디 가셨죠? 다락방에 가신 것 같아요. 아, 저기요, 혹시 따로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예, 그래요. 그렇게 하죠. 따라오세요. 무슨 일 때문에 저를 보시자고 하셨는지. 무슨 일입니까? 그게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버지의 소원이 무엇인지, 그리고 거기서 무엇을 받는지 궁금해서요. 비밀이란 건 아시죠? 그쵸? 네, 그래도 이런 과정을 겪게 되는 가족의 심정이 어떨지 아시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어머니께서는 언제나 반대하시는 입장이었고 저도 크게 공감하는 건 아니어서요. 하지만 아버지께서 완전히 새로운 기억을 인생 전체에 걸쳐서 가지게 되신다는 게, 그러니 무엇을 그리고 왜 원하셨는지를 아는 게 받아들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요. 그러니 부디 알려주시겠어요?
아, 진짜 무슨 마음일지 알 것 같아서. 아, 이야기해줘야 될까? 이야기해주자. 아실지 모르겠지만 아버님께서는 정말로 평범한 것을 요구하셨습니다. 행복하게 바랐을 뿐 그게 전부입니다. 그렇다는 건 행복하지 않았다는 거네요. 하. 그런 식으로 보실 필요 없어요. 행복한 정도와 관계없이 갈등은 있기 마련이고 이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아버님께서는 그냥 담장 너머의 잔디가 얼마나 짙었는지 알고 싶었을 뿐입니다. 흔히들 그렇듯이요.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에이, 그래도 진심으로 새 인생의 아드님과 어머님이 꼭 함께하길 바라셨습니다. 받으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고맙습니다, 박사님. 나머지 일도 잘 부탁드립니다. 소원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네, 가족 입장에서는 행복해지고 싶어 라는 소원을 빌면 나와 함께 있었던 인생은 행복하지 않았던 걸까? 라고 자연스럽게 생각하게 되잖아. 연결 상태. 대화 연결. 얘 봐. 내 말 들려? 니? 응, 거기 어때? 마지막 기억 링크 찾는 중이야. 아직도? 하나 찾는 거 아니었나? 그래, 그게 나도 모르겠어. 온갖 곳을 다 찾아봤는데. 스캔상에는 여기 어딘가에 하나 더 있다니까 찾아낼 거야. 서류 작업은 끝? 그게 말이지. 뭐 이래? 젠장. 네가 기계를 멋대로 만졌으니까 그렇지. 아, 아니구나. 내 약이 어디 갔지? 니? 약을 차에다가 또 두고 왔나? 어이, 여보세요? 미안, 아직 서류 작업 안 끝났어. 어휴, 서류 채워넣는 작업을 그렇게 질질 끌고 있냐? 아니야, 거의 다 했어. 다 끝나면 바로 들어갈게. 알았어, 얼른 얼른 하라고. 잘 갔다 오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아, 얘 몸 상태가 또 안 좋아졌구나. 난 기계에 작동 오류가 있는 줄 알고 화낼 뻔했네. 차로 가자. 작업하고 있네. 콜린 씨 부인은 잘 감내하고 있을까나. 저 씨발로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는데. 아, 콜린 씨 부인 보러 가자고? 소피아 씨, are you okay?
일찍 나오셨군요. 몇 가지 처리할 일들이 생겨서요. 금방 돌아갈 겁니다. 다행이네요. 콜린의 기억에 대해 언급할까요? 해볼까? 콜린 씨의 기억을 이어나가는 작업은 거의 완료된 상태입니다. 원하신다면 저희가 발견한 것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런 건 기밀사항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그렇지만 아내분이시니까요. 사견이지만 아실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맙지만 괜찮아요. 저희가 뭘 찾았는지 전혀 궁금하시지 않으신가요? 궁금하죠. 한때는 모든 걸 알고 싶어 안달이 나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제 와서는 거기에 무슨 의미가 있나 싶네요. 제가 모르는 걸 그쪽은 알고 있을지도 모르죠. 어쩌면 그것이 제 관점을 바꿔버릴 수도 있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그건 그저 현실의 불완전한 조각에 지나지 않아요. 그리고 이미 일평생 같이 살아왔는데 제가 받아들이게 된 현실과 함께하는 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네요. 하지만 여쭤보고 싶은 게 하나 있네요. 저를 위해 그이가 남긴 것 같아서요. 왜 콜린이 이 책을 이 상태로 여기에 뒀는지 아시나요? 아니요, 실은 부인께 여쭤보려고 했습니다만. 그이가 이 책과 오랜 시간을 지내왔지만 계속 이 낱장을 갈아 끼웠거든요. 그리고 이젠 백지로만 가득 채워져 있네요. 혹시 절 위해 그이가 남긴 게 있다면 부디 알려주세요. 그게 다예요. 알겠습니다. 눈 크고 뜨고 찾아볼게요. 날고 바람 빠진 축구공. 아, 저기 잠시만요. 왜요? 와츠 박사님 맞으시죠? 제가 그다지 환대해드리지 않았지만, 그리고 지금쯤이면 이유도 아시겠지만, 그래도 맡은 일을 하시러 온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도 악감정 없습니다. 기분이 이상하구만. 엘리베이터 불러!
저기요, 아저씨! 아, 엄만가 봐. 이쪽에 올 줄 알았어요. 어라, 그 꼬맹이구나. 연못에다 엠버거 인형을 발로 차버려줘서 고마워요. 무지무지 기뻤어요. 그래. 너희 어머니시니? 괜찮아요. 이 일로 그 아이가 충격을 좀 받았으면 좋겠네요. 맨날 우리 포테이토만 괴롭혔거든요. 혼쭐 낼 때가 된 거죠. 끄닥끄닥. 더군다나 작은 포테이토까지 있는 만큼 미래를 걱정하지 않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럼 둘째 이름도 포테이토인 거예요? 농담도 참, 물론 아니죠. 그냥 별명일 뿐이랍니다. 둘째 진짜 이름은 포타토예요. 거기서 거긴데. 맞다. 그러고 보니까 프론트에 있는 아저씨가 콜린 할아버지 만나러 왔다는데 맞아요? 콜린 씨를 아니? 응, 한 번 할아버지가 말 그대로 엠버를 두들겨줬어요. 엄마, 방금 맞는 말 쓴 거 맞죠? 아니, 과장 보태서라고 했어야지. 응, 그렇구나. 알게 뭐람. 아무튼 저번 주에 할아버지가 레몬즙이 담긴 병을 줬어요. 근데 할아버지 그 이후로 한 번도 못 받는 걸 혹시 할아버지한테 돌려줄 수 있어요? 잠시만, 레몬즙이라고? 뭐 때문에? 당연히 비밀글 쓰려고요. 투명 잉크거든요. 벌써 포타토가 나중에 글자를 읽게 되면 보라고 비밀 편지 2통을 썼어요. 콜린 할아버지 말로는 자기는 이미 다 써서 원하면 통째로 빌려가도 된다고 했는데. 아, 그럼 그 일기장이... 운 좋은데? 레몬즙. 그러니까 할아버지한테 대신 돌려줄 수 있어요? 내 생각에 콜린 씨한텐 더 이상 쓸모가 없을 것 같은데. 아마 가져도 될 거야. 우와, 감사합니다. 나한테 편지 한번 써봐야지. 좋아, 포테이토. 이제 집에 가자꾸나. 아우, 알겠어요. 전화 왔어. 에바? 기계에서 전화 거는 거야? 적어도 이 기능만큼은 제대로 작동하네. 저기 들어봐. 나 아무래도 콜린 씨의 백지로 가득한 책의 용도를 알아낸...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것보다는 뭐 좀 지금 바로 확인해줬으면 하는데. 뭔데? 안녕. 거기 지금 괜찮아? 마지막 기억 링크 찾은 거야? 아니, 지금 컴퓨터 앞에 있어? 곧 갈 수는 있어. 좋아, 페이의 신상 조사를 돌려서 항공사고 기록이 있나 확인해볼래? 페이가 비행기 사고를 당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냥 하나의 가능성을 배제해보려는 거지. 뽑아낸 프로필을 보내줄게. 그거라면 성의 없어도 참고하는데 충분할 거야. 결과를 찾으면 바로 알려줘. 그래. 일단 약 가지고 와서 알려줄... 너 약 안 가져와도 돼? 가져야지. 그래. 약 먼저 가져오고 하자.
둘도 있으니까. 여보세요? 저기 록스, 너 아직 노트북 켜놓고 있지? 응? 응, 응! 방금 너한테 프로필 하나 보냈거든? 신상조사도 좀 돌려줄 수 있어? 물론이지. 그럼 넌 기계 가지고 무슨 장난을 쳤는지 알려줄 수 있어? 어어어. 오키도키 로키포키 꼭 알려주는 거다. 결과 나오면 전화 걸게. 원래 이 목소리였나? 약을 가지러 갑시다. 약을 가지러 갑시다. 얜 도대체 무슨 병이 있길래 이런 강한 진통제를 쓰는 거지? 전화 왔다. 이봐 로잘린, 나 아직 작업 중이... 닐, 내 말 들려? 어, 들리는데? 여보세요? 내 말 들려? 잘 들린다니까. 무슨 일이야? 닐, 내 목소리가 들리면 들어봐. 내 생각엔 그 여자... 에바? 어, 여보세요? 이상하네. 통신 상태가 불량인 거겠지. 돌아가면 바로 고쳐야겠다. 그런 아니란 생각이, 응? 사건을 만들고 사고를 만드는 거야. 아, 이쪽이 아니구만. 에? 누구세요? 잠깐만. 오토바이 멋있네. 나도 저런 거 한 대 가지고 있었으면. 단순히 오토바이 가진 사람이겠지? 또 누구야? 에바? 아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요, 록시입니다. 이 바보야. 아. 그래서 신상조사는 어떻게 돼가고 있어? 아주 잘 되고 있어. 사실아니, 전혀 잘 되고 있지 않아. 뭐, 러비한 말은 말이야. 이걸 어떻게 보냐에 따라 다르거든? 뭐라고? 얘 아니요 질문이잖아. 페이가 비행기 사고로 죽은 거야 아니야? 그게... 일단 좋은 소식이야. 기록에 비행기 사고는 없으니까 그 점은 염려할 필요 없어. 참나, 뭘 그리 꼬아서 말하는 거야? 그럼 그냥 아니라고 하면 되잖아. 뭐, 그게 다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그게 말이야, 비행기 사고 기록만 없는 게 아니라 사고 기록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 정확히는 페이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어. 없는 사람이란 거잖아. 없다는 게 공개된 정보가 없다는 소리야? 그 어디에도 기록이 없다는 소리야. 없는 사람이란 거지. 진짜 상상 속 친구야? 수집된 공적인 자료도 확인해보고 개인 신무 데이터베이스도 찾아보고 심지어 공식적으로는 접근 권한이 없는 것도 찾아봤어.
근데도 페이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어. 사망 기록도 출생 기록도. 그러니까 콜린 씨가 아주 극단적인 형태로 왜곡된 기억 상실증을 앓고 있는 게 아니라면? 아니, 없어. 이미 확인했거든. 응, 그러니까. 아, 미안. 다른 전화 좀. 아, 다른 거구나. 여보세요? 나 목소리 바꿨네. 진짜 상사 속 친구였어? 말도 안 돼. 뛴다, 뛴다. 제3장. 그게 나 같은 사람일지라도 말이야. 불안하게 왜 이렇게 깜빡거려? 이봐, 너네들 어디 가는 거야? 회사에서 연락 왔어. 마을 건너편에 환자가 하나 더 발생했다더군. 응, 얼른 가봐야 할 것 같아. 미안해, 니. 야근이구나. 낮잠 잤어야 했는데. 뭐, 이런 일이 한두 번도 아니고. 너도 꽤나 복잡한 환자를 받은 것 같은데, 안 그래? 그러게, 우리가 얻은 정보가 내가 생각한 대로라면 꽤나 고단한 저녁이 될 거다. 적어도 우리 경험상 그런 일이 가능한 환자들 같은 경우는 까다로운 편이거든. 환자 정보는 다 읽어봤어. 그나저나 조언 하나 해줄까? 뭐, 내가 싫다고 해도 말할 거니까 말해. 콜린 씨 인생에 대해 자세히는 모르지만 우리가 했던 임무 하나가 생각나는군. 그냥 누군가를 행복하게 한다는 게 꼭 답을 찾는 것만은 아니라는 걸 기억해둬. 그 질문 자체의 문제일 수도 있어. 어쨌든 문을 부려주마. 아, 그리고 이렇게 쉽게 놔줄 거라고 생각하지 말라고. 일이 끝난 후에 설명해야 될 게 있다는 거 알지? 어어. 그리고 정말이지 엄청 재밌을 거야. 나중에 봐. 기대하고 있을게. 아, 맞다. 지금 막 떠오른 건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안정화 장치를 제거한 건 알겠거든? 그런데 시스템의 프로세서에 환자의 잠재의식이 뇌신경 연결되어 있단 말이지. 뭐, 그가 얇디얇은 방어벽을 우회해버릴 때는 대비한 비상대책이 있었으면 싶어서 말하는 거야. 뭔 소리지? 이해 못했어. 연결 상태. 에러? 내 말 들려, 에바? 지금 들어가려고 하는데 내 말 들려? 안 들리나 본데? 바로 들어가자.
에바? 에바? 너 뭐야? 너 누구야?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확히 파악하기 전까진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어. 일단 에바를 먼저 찾아야 해. 콜린 씨의 시간선에 초월계로 가는 링크의 잠금이 풀렸어. 에바가 거기 없다고 치더라도 거기에서 찾는 편이 오히려 더 빠를 것 같군. 들어가자. 뭐지? 에바 여기 있어? 에바 여기 있어? 우리가 여태까지 모은 콜린 씨의 기억들. 그중 하나에 에바가 있을 거야. 여기 있니? 감지되지 않고. 여기? 없고. 어디 있는 거지? 여기 있니? 우릴 여기저기 보냈던 비정상적인 현상의 중심부라. 우리가 마지막으로 접속한 기억 근처에 있을지도. 있어? 어? 있어? 여기도 아니야. 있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에? 젠장, 어떻게 기계에 접속해 있으면서 어떤 기억에도 없는 거야? 혹시 시스템 에바의 가장 최근 위치를 추려줘. 여기네. 이런 망할 버뮤다 삼각지대.